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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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.
아! 아니 근데 오빠 다 비공개잖아. 근데 그럼 그것만 물어봐도 돼요? 유부남은 아니 유부남은 아니죠?
아 절대 아니야.
그럼 됐지 뭐.
여자친구랑 헤어진 지 좀 됐는데 6년 만나다가 헤어졌어. 반가워요?
어 근데 오빠 제가
아, 저는 술 못 마셔가지고.
아, 술 안 드세요?
방송 중이어가지고 막 막말해도 이해해줘요 오빠 알죠?
네. 아, 그 괜찮아요. 어, 괜찮아요. 어.
아, 근데 살짝 그 아, 어느 정도 재력과 스멜을 내가 맡았어. 아, 이 그럼
그것만 맡아서 다른 거는 또. 그리고 왜 또 나왔냐면 이렇게 살다 보면 해보지 않은 게 좀 재밌잖아. 사실 뭐 나오기가 이렇게 쉽지는 않았어.
안주 안주 좀 주세요.
어. 아, 나는 괜찮아요.
아유 그래도 안주 드셔야죠.
늦은 시간에 잘 안 먹어서. 술 취했어요?
음 아니 안 취했는데.
술은 잘해요?
저요?
어.
그냥 뭐 그냥 보통?
보통이면 어느 정도 뭐 기분에 따라 다르다?
응. 팬가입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?
어. 아, 내가 뭐 허, 허투루 돈을 쓰는 사람이 아니라서 안 돼.
오빠 뭘 또 안 돼 오빠.
별풍선이 없어. 지금 나 불러서 지금 풍선 장사 다니려고 그러는 거야?
아니 내가 오빠를 불러 풍선약속 아니고
어, 갑자기 갑자기 보기 싫어지네.
아 뭘 또 무슨 소리 하는
아, 이 아프리카 세계가 이런 건가?
아 안 그래요. 저도 담배 하나만 필게요.
편하게 푸세요.
아니 근데 또 오빠가 이렇게 하얀 글씨니까 또 맞죠?
음. 아, 어차피 내가 채팅 칠 거 아니니까 그거 나중에 해줄게.
음 알았어. 근데 원래 제 방송을 보셨어요? 아니면 오늘 이렇게 처음?
처음 봤어.
아,
나 와서 많이 더 없어진 거 아니에요? 그런 거 같은데?
아, 나는, 나는 그냥 일부러 두 분 얘기하시라고
내가 허투루 돈 안 쓴다고 해서 여기서 좀 화나셨나 봐.
어?
화나셨나 봐.
어 맞지 오빠. 어, 허투루 아무리 돈을 안 써도 팬가입은 매너지 오빠.
보고 있어요.
사다타트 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. 아니 눈치까지 없다고.
근데 오빠도 대단하다.
왜요?
여기까지 온 게.
DJ는 한지 오래됐어요?
저 한 2년 넘었어요.
어, 꽤 됐네.
네.
세희네아가님이 별풍선 1000개를 선물했습니다. 세희야 안주 만나게 묵으라 속 버리지 않게.
동생? 동생이네.
아가 오빠.
옛날에 같이 일하던.
사랑해요.
맛. 아니, 오빠. 아니, 우리 여기 <laughs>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은 안주 맛있는 거 먹으라고 천 개 써주는데
왜요? 아, 멋있는 분이네. 나는 멋없는 사람. 멋없는 사람.
진짜 간 보러 왔구나.
간 보러?
음.
뭐 간 보러 온 건 아니고.
아, 재미 반, 간 반.
간이라는 게 뭘 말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.
나도 잘 모르겠네.
남자친구 안 만난 지 얼마나 됐어요?
저 뭐 한 2년 됐나?
2년 됐네. 하면서 시청자가 왔던 적 한 번도 없어요?
시청자들이요?
음.
아직은 온 적이 없어요.
아, 그럼 내가 처음이네?
음, 오빠가 처음인데 또 올 것 같아요.
아, 시청자가?
너가 처음
응.
아, 오늘? 이제,
오빠 여기 계속 있을 거 아니잖아.
아, 나는 금방 가야지. 어, 눈치가 있는 사람인데.
맞지.
인스타 DM을 확인해달라.
근데 솔직히 사진만 봐서는 나는 모르겠어.
누가 사진을 보냈어요?
모태조신범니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 보내고 저 갈래요.
아,
사다타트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 모태조신범니님이 오신대요. 금방 오실 듯.
올라면 와.
같이
오늘 내 남자 찾을 때까지 방종 안 해.
그 이제 그 말은 지금 나도 이제 집 못 간다 이 뜻이 약간 어 진짜 무서워 나 지금 무서워 나 지금
근데 우리 오빠는 아니야.
물 좀 드시고 물 좀 드시고.
왜 오빠?
아니, 계산 내가 해줄게.
오빠 불러. 지금 여기 여기 거 계산해달라 그래.
아, 뭐, 불러 내가 가서 해주면 되지.
응, 잘 먹었어요.
요것만 먹고 일어날까요?
다 같이요?
아, 아니, 그냥 편한 대로.
우린 여기서 더 먹다 일어날. <clears throat> 나는 그게 싫어. 오빠가 있는 척 하면서 이렇게 하는 그런 게 너무 싫어.
나 있는 척 안 했어. 나 없어. 네가 오히려 그런 쪽으로 기대를 했는지 몰라도. 내가 기대를 아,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내가 언제 뭐 있는 척을 해.
사다타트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 네 지금 일어나시면 적절하신
내가 기대를 하면 내가
야, 있는 척
타이밍입니다.
미친
하면 차 끌고 왔지. 어? 아, 있는 척 했으면 차 끌고 왔지.
그랬겠지.
어, 그랬겠지. 어, 우리나라가 씨발 있는 척 하는 거 뭐 차 타고 오는 거밖에 더 있나, 솔직히?
어.
다들 그렇게 보니까 그게 그냥 그런 거야. 그래서
나는 진지하게 나는 남자를 만나려고 하는 건데 오빠 나 존나 진지하게 만날래?
나 진지하게 왔어.
나 진지하게 만날 야!
야, 여기 그냥 편하게, 야, 와보라. 야,
너 가만히 있어. 야!
언니가 좀 공격적으로 나오면 물 마시게 하고 중재하라며. 나한테 빠지라고 나 무섭게 하고 진짜.